저희 유튜브를 많이 본 사람들 알겠지만 여기도 원래 그린이나 이런 것들 지금 다 출하가 됐고, 저희가 이제 새로 심은 그린이랑 이제 블루에로우 나무 상태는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따로 추가로 안 보여드릴게요. 저쪽 뒤쪽에 그린 또 심어놓은 거 있는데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에메랄드 그린인데 저희가 작년에 이제 2년생 저희가 판매를 하고 120에 포트 있었던 거를 이제 그냥 큰 포트에다 옮겨 심은 애들입니다. 보시면은 밥도 이렇게 수형도 잘 차고 있고요. 키도 보시면은 지금 50에서 60, 잘 나오는 거 70까지도 있고요. 수형도 괜찮고요. 밥도 이거는 저희가 다 잘라서 지금 외대로만 키우고 있는 것들이라 키도 성장력도 지금 워낙 잘 쭉쭉 크고 있습니다. 이것도 올 지나면은 거의 한 큰 거는 80, 작은 거는 60cm까지 나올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도 이제 아무래도 항상 그린을 키우면서 이렇게 많이 식재하면서 이 사이즈만 파는 게 아니라 저희도 이제 좀 다양한 사이즈랑 그런 것들을 해서 연구도 하고 있고요. 나중에는 이것보다 좀 더 큰 포트도 한번 이제 식재를 해볼 생각입니다. 한번 다음 면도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블루 에로우입니다. 굉장히 많죠. 여기랑 여기까지 다, 그 다음에 저쪽까지 해가지고 지금 블루 에로우만 저희가 3만 주 정도를 저희가 올해 삽목을 해서 대략적으로 이제 침엽수 같은 경우는 이제 삽목 1년생 분들도 연락을 굉장히 많이 와요. 이제 그런 분들 아무래도 저희가 우선 예약을 좀 받아놓고 저희가 예약 받아놓은 거를 판매도 하지만 저희 심어놓은 거까지 해가지고 너무 많은 양은 출하를 하지 않고 있어요. 혹시라도 이제 삽목 1년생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저희가 이제 정해진 수량에 맞게끔만 이제 따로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한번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수량 남아 있으면은 그것도 한번 이제 필요하시면은 이제 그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린도 한번 더 보여드리면은 벌써 키가 크고 빵빵한 애들은 이렇게까지 이런 것들을 진짜 바로 출하해도 될 사이즈 같아요. 뿌리 사진도 보면은 아직까지는 완전히 쩔질 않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뿌리 상태로 생각이 되고요. 이것도 조금 약한 애들 한번 보면은 아직 이런 애들은 좀 작지만 이렇게 이제 뿌리가 나오고 있어서 확실히 나무는 뿌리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나무 크는 거 보시다시피 작은 애들은 왜 작냐면 뿌리 자체가 아무래도 포트가 그만큼 쩔어 있지 않고 뿌리 자체가 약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만큼 조금 조그만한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노지에 심을 때나 이 포트에다 뿌리를 완전하게 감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저희 걸 사가시는 분들이 잘 클 수 있게끔 저희가 뿌리를 완전하게 돌면은 아무래도 금방 쭉쭉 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다음 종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문그로우인데요. 이거는 이제 너무 소량이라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저기도 문그로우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지금 문그로우인데 저희가 삽목 1년생 예약을 이제 워낙 너무 많이 받아놔버려서 다 나가고, 이게 한 원래 저희가 한 5,000주에서 7,000주 정도 이제 포트에다 식재를 하려고 했었는데 워낙 많은 수량을 받다 보니까 이것도 한 2,000주밖에 이제 식재를 못했어요. 저희가 예약을 워낙 많이 받아놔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아있는 게 2,000주였는데 지금 다 나가고 지금 한 200주나 300주 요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올해도 지금 2월 달에도 저희가 삽목 1년생 예약을 너무 많이 받아놔서 지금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는 꽉 차 있었는데 지금은 꽤 많이 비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저희가 삽목한 것들은 워낙 출하가 많이 돼서 지금 남아있는 수량은 많이 없어서 아마 가을이나 이제 저희가 다시 삽목한 걸로 인해서 이제 가을에는 좀 더 많은 품종을 이제 저희가 도전해봤어요. 올해는 이제 뭐 골든 브라반트도 있고 그 외에는 뭐 다른 것들도 최대한 뭐 많은 품종으로 한 번 더 도전해보려고 이제 가을쯤 되면은 다시 하우스가 꽉 차 있게끔 하려고 지금 하고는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침엽수가 어떻게 자랐는지 한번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도 이제 보시면은 침엽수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나무들도 이제 굉장히 많아요. 이 다음 편에서는 이제 저희 침엽수 말고도 이제 다른 것들이 뭐가 있는지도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